암세포를 죽이는 먹거리. 안녕하세요. 미르의 행복지마입니다. 매일 생기는 암세포 죽이는 먹거리. 우리 몸에서 매일 암세포가 생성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매일 사천 개 이상 발생하는 암세포는 건강한 사람도 예외 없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끊임없는 분열과 변이로 장기에 문제를 일으키는 암세포는 정상적인 세포까지 죽게 만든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들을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암세포를 억제하고 자살시키는 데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 그 좋은 음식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암세포를 죽이는 먹거리. 미역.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미역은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해서 암세포를 억제하고 사멸을 유도하는 데 매우 뛰어난 음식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미역에 함유된 후코이단 성분의 용액은 칠십이 시간 전후에 거의 모든 암세포를 소멸시킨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정상세포에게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고 오직 암세포만을 자멸하도록 유도했다고 합니다. 또한 미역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무기질과 점질성 다당류 성분들이 암 예방 효과와 함께 악성 종양의 진행을 억제하고 심지어 전이 과정에서까지 억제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미역의 알긴산 성분으로 인해 스폰지처럼 중금속이나 발암물질을 흡착하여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도 뛰어난 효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이. 암세포를 죽이는 먹거리. 고구마. 팔십이 종의 채소 가운데 항암 효과가 단연 일 위를 차지한 고구마는 전 세계에서 가장 좋은 식품 일 위로 선정된 만큼 최고의 항암식품이라고 하는데요. 고구마의 발암 억제율은 항암 효과가 있는 여러 채소 중에 단연 일 위를 차지하며 변종세포에 대응하는 풍부한 베타카로틴 성분 역시 풍부해서 각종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발암물질을 소-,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또한 고구마를 매일 먹게 되면 폐암 발병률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는 미국 국립암연구소의 발표와 폐경기 전 여성과 난소암에서 유방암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다는 많은 연구 결과들은 고구마가 암세포를 자살시키는 항산화 성분들이 정말 풍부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특히 고구마 껍질에는 식이섬유를 비롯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대장암을 예방하고 항암 효과를 높이기 위해선 반드시 껍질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삼. 암세포를 죽이는 먹거리 강황. 우리가 즐겨 먹는 카레의 원료인 강황은 뛰어난 효능으로 인해 치유의 가루라고도 불리고 있는데요. 특히 카레 속에 풍부하게 함유된 커큐민 성분은 종양과 같은 암세포를 자살하도록 유도하며 증식과 성장을 억제시키는 효능이 있어 위암과 대장암 그리고 신장암과 같은 각종 암을 예방하는 데 큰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우리가 커큐민을 입으로 섭취하게 되면 장내에서 테트라히드로커큐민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바뀐다는 사실인데요. 이 성분이 암세포를 억제하고 생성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또한 서울대학교 약학대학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고 더 이상 암세포가 증식하는 것을 막아주며 항염증 작용을 발휘해 염증에 의한 항, 암화 작용을 차단하는 효, 효능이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로 인해 암세포의 발현 과정에서 경로를 차단하고 생성을 억제하는 데 뛰어난 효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내내 만사 형통하시고 대박나세요. 앞으로도 더욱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엄지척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엄지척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을 눌러주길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세요.